안녕하세요. 영문과 17학번 방예빈입니다.
안녕하세요. 경영학과 14학번 박성진입니다. 가자, 입학식.
입학식? 오늘 촬영한 소감 어떠신가요?
재밌었습니다.
초점 안 맞아요. 촬영한 소감? 잠깐 너무 다가오지 마요.
오졌다.
<laughs> 촬영한 소감?
오졌다.
처음 봤는데 저도 좀 이상해.
뭐라고요? 안 들려요.
저 남자분 좀 이상해.
어땠어요? 재밌었어요?
새터 너무 가고 싶은데 잠깐만요. 오지 마.
말해봐.
새터 가고 싶네요. 35,000원인데 내고 갈라고요.
잠깐만, 마이크 어디다 놔야 돼?
아, 이거를 마이크를.
시작.
야, 이씨.
미친놈아. 대학생활?
박살내기.
대학생활?
박살내기.
망했어. <laughs> 이건 아니야. 박살내기.
그래서 대학생활 박살내기 한 번만 더 해줘.
아, 침소리 내지 마 좀.
깨방정 떨어봐.
대학생활. 감사합니다. 오프닝이건 클로징이건 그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.
응, 그럼 고민해보자.
안녕.
안녕. 잘 자요.
아니, 이리로 붙어, 이리로 붙어. 왜 정상적으로 찍냐?
그게 관종이지.